케빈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옆에 케이크 케이크 옆에 예, 없어요. <laughs> 스컬.
미리 축하해. 다 같이 한번 크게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소감 들어요, 소감.
소감.
소감, 어, 어, 네, 내일 생일이긴 한데 이제 저도 어, 스물다섯 살이 됐다는 게 조금 체감이 됩니다. 네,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오늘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이크. 어. 예찬이가 오늘 하고 싶은 말 많을 것 같아요.
오. 여러분, 어, 오늘 평일이라서 여러분들 어, 조금 피곤하실 수도 있었겠지만, 네. 근데 이렇게 저희랑 놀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네. 네. 진짜, <laughs> 어, 어 여기저기 탄, 탄성이. 아유. 사랑해요. 네. I love you. 나, 나 부끄러운데? 나 오랜만에 팬싸해가지고 좀 부끄러워요, 오늘. <clears throat> 스물네 살은 부끄러워.
진우 형이 또 하고 싶은 말 많나 봐요.
어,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어 이제 귀갓길 조심하시고 또 어두컴컴하니까 또 이제 독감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또 빙길 조심하시고 빙판길 <laughs> 빙판길 조심하시고 어, 어 그리고 어 이번 연도에 우리 자주 볼 수 있게 약속! 약속! 좋아요. <laughs>
뭐야? 아, 그리고 그 시즌 그리팅 안에 달력 있잖아요. 그 달력 정말 어, 저희 일정들로 꽉 채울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빠른 시일 안에 또 만나요. 재한이 형이
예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떡국 다 먹었어요? 네, 우리 떡국 먹은 사람? 음, 아니 괜찮아요. 여러분 새, 새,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포에기. 알았죠? 저희랑 같이 복 많이 받도록 해요. 예.
자, 아 예찬이 어? 저를 해보거라.
야, 근데 하트 만들어 줬더니래. 하트 만들어 줬더니 좋다고 이러고 있다 이러네. <laughs> 무슨 말이야 이게. 자. <laughs> 아, 요즘 계속 애들이 힘내래요. <laughs> 너 그런 그런 표정 금지. 저런 표정 금지. 아, 자, 이제 저희 갈 거예요. 우리 올해는 더욱더 건강하고 더욱 더 자주 볼 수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메가 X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프지 말고. 밥 한 끼씩 잘 챙겨 먹고.
바이. 안녕. 갈게. 안녕.
새해 복 많이 받아 보이기.
바이바이.
잘 가.